이번 영상에서는 지금으로부터 약 천년 전인 천칠십일 년 동로마 제국으로도 불리는 비잔티움 제국이 만약에 셀주크투르크 제국과 싸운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패배하지 않았더라면 십자군 원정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주제 만지케르트 전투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에 도움이 되는 공부 indogong입니다. 우선 만지케르트라는 곳이 어디인지 알아본다면 지금은 말라즈기르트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비잔티움제국 시절에는 만지케르트로 불렸습니다. 지금 터키가 위치한 곳이 위쪽으로는 흑해, 왼쪽에는 에게해, 아래로는 지중해가 위치한 아나톨리아 반도인데요. 만지케르트는 아나톨리아 반도 동쪽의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천칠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비잔티움 제국과 셀주크투르크 제국이 맞붙었는데요. 결과를 미리 말씀드리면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 로마누스 사 세 디오게네스가 포로로 잡히는 굴욕을 겪습니다. 비잔티움 제국 역사상 황제가 이민족과의 전투에서 포로로 잡힌 것은 이 전투가 처음이었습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셀주크투르크 제국은 기세를 몰아서 천칠십칠 년 소아시아로 불리는 아나톨리아 전 지역을 차지하는데요. 그로 인해 한때 거대한 영토를 거느리던 비잔티움 제국은 볼품없이 작은 국가로 전락하고 맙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만지케르트 전투 패배로 아나톨리아를 뺏긴 것도 모자라서 지금의 시리아에 있는 안티오키아마저 빼앗기면서 유럽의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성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도 차단당하고 만 거죠. 이로 인해 만지케르트 전투 이후 이십사 년이 흘러 빼앗긴 성지 예루살렘을 되찾겠다고 유럽 사회가 일으킨 전쟁이 바로 그 유명한 십자군 원정으로도 불리는 십자군 전쟁입니다. 그렇다 보니 만약에 비잔티움 제국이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승리했다면 십자군 원정이 일어나지 않았을 확률은 매우 커집니다. 어찌되었든 비잔티움 제국은 만지케르트 전투 패배 이후 급속도로 쇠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결국 천사백오십삼 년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 멸망한 역사적인 장면은 전 세계적으로는 물론 우리나라에도 적잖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만지케르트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지케르트는 비잔티움 제국과 셀주크투르크 제국 국경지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오랜 기간 비잔티움 제국과 이슬람 세력이 충돌하던 곳이어서 국경이 수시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천칠십일 년 당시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로마누스 사 세였고 셀주크투르크 제국의 술탄은 알프 아르슬란이었습니다. 술탄이라는 단어는 이슬람교 사회의 정치적 지배자를 말합니다. 로마누스 사 세의 본명은 라틴어로는 로마누스 디오게네스, 그리스어로는 로마노스 디오예니스입니다. 로마누스는 황제가 되기 전에 비잔티움 제국 동쪽에 주둔하던 군대의 장군이었는데요. 황제 콘스탄티누스 십 세 두카스에 대한 음모를 주동한 혐의를 받고 장군직에서 쫓겨난 뒤 사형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황제 콘스탄티누스 십 세가 천육십칠 년 세상을 뜨면서 로마누스에게 내려졌던 사형 선고가 철회됩니다. 그리고 콘스탄티누스 십 세에 이어 열일곱 살 된 아들 미하일이 황제직을 이어받는데요. 아직 미성년자인 탓에 미하일의 어머니 에우도키아가 아들 대신 섭정을 합니다. 하지만 비잔티움 제국의 국민과 귀족들은 강력한 군사정권을 원하는데요. 그로 인해 황후 에우도키아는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받고 있던 로마누스와 천육십팔 년 재혼을 하게 되고 드디어 로마누스가 황제의 자리에 오르면서 로마누스 사 세가 됩니다. 장군 출신 로마누스 사 세는 동쪽에 마주하고 있던 셀주크투르크 제국의 확장세가 날이 갈수록 무서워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천칠십일 년 약 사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직접 전투에 나섭니다. 그런데 병사의 숫자는 많았으나 대부분 용병인 까닭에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약한 것이 문제였죠. 결국 천칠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만지케르트에서 로마누스 사 세가 이끄는 비잔티움 제국과 알프 아르슬란의 셀주크투르크 제국이 맞붙게 되지만 결과는 비잔티움 제국의 대패였습니다. 비잔티움 제국 용병들은 황제를 버리고 도망치기까지 했는데요. 로마누스 사 세는 포로의 신세가 되고 맙니다. 술탄 알프 아르슬란은 황제를 죽일 법도 한데 살려서 보내줍니다. 하지만 황제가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에 비잔티움 제국은 미하일 칠 세 두카스를 황제로 옹립하는데요. 로마누스 사 세는 비잔티움 제국으로 돌아갔지만 설 자리가 없게 된 거죠. 결국 로마누스 사 세는 황제직을 박탈당하고는 두 눈알이 뽑힌 채 프로타 섬으로 추방당한 뒤 그곳에서 쓸쓸하게 삶을 마감합니다. 로마누스 사 세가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패배하지 않고 계속해서 아나톨리아를 지배하고 있었다면 세계 역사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